빠르다고요, 이것도?
아, 그 그냥 말 안 할게요, 그냥.
아, 이거 뭐야? 왜, 왜 후레쉬가 켜졌어?
후레쉬. 어.
Y는 이엑스이면 영, 이게 절대값일 때 우리 이렇게 하지 않니? 절대값이면 절대값이 있을 때 나누기로 했잖아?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와 절대값 안이 영보다 작은 경우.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크다는 건 이엑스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고, 즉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고, 그럴 땐 그냥 탈출.
저 이엑스 맞죠?
네. 영보다 작으면 음수가 되므로 칼 들고 탈출.
음.
그지? 그럼 얘가 이렇게 그리고 y는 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때 y는 a, y는 a의 라는 직선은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하니? x축에 평행한 직선, 즉 y값이 a인 점들의 모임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어, 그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그리신 거예요?
근데 a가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요.
밑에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밑에 있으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죠. 네.
아, 예.
네. A.
아, 예.
네. 그러면 이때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십팔이 돼요. 그치?
어,
십팔이죠? 그럼 얘 이러할 때 이 삼각형, 삼각형의 넓이를 구성하는 요소는 두 가지잖아요.
밑변.
밑변 그리고 높이. 그치? 높이는 높이, 밑변 높이 중에 노, 뭐를 알고 있어 너희들? 높이 몇?
A.
A. 그렇지. 따라서 높이는 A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A 곱하기 얘가 지금 잘 보세요. 얘가 A가 되려면 얘가 몇이냐 이거지. 얘가. 얘가 뭐냐면 y값이 A일 때 x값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혹시 때?
Y값이 요 점, 요 점이 있잖아.
네.
요 점에 x값을 찾고 싶으니까 이 점의 y값은 몇이야?
A.
A잖아요. 그러니까 y에다가 y에 a를 대입하면 이엑스가 되고 따라서 x는 이분의 a가 된다는 거지.
응. 어, 맞아요. A는 이엑스.
어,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a군요. 그럼 얘는 몇이겠어? 당연히 마이너스 이분의 a겠죠.
분의 A. 네, 맞아요.
따라서 이 길이는 몇일까요? 이 길이는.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A.
큰 놈에서 작은 놈.
네.
영인데?
이에이.
a가 되는 거죠.
아,
이분의 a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빼주니까 이분의 a분의 이분의 a가 되는 거죠.
빼준다고? 맞아요.
A가. 그래서 이분의 일 높이 곱하기 밑변도 뭐가 돼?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A. 이렇게 했더니 몇이 됐다고?
팔.
십팔이 됐대. 그러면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a의 제곱은 삼십육이 되고요.
좋겠네요.
A는 몇이 된다?
육.
플러스 마이너스 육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육인데 a가 음수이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으므로 답은 a는 육.
마이너스 육. 상수. 아, 음.
근데 상수가 뭐예요?
음에 아무거나 상수다.
항상 숫자란 뜻이에요.
아,
아,
어.
오케이.
괜찮네.
괜찮네.
사라졌지? 내가 가져갔었나 혹시?
뭘요?
포인터기?
네, 가져가셨어요.
그거를 네.
진짜?
네.
뭘?
안 가지러 가요?
자, 저 그래프 그릴 수 있나요 이제?
안 가지러 가세요?
네.
어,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y는
일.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을 기준으로 해서 저 식을 고치면 쪼개서 고칩시다. x 마이너스 일 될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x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x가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네요. 맞나요? 필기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예.
진짜로. 음. 차라리 이걸 집중해서 열심히 푸는 게 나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그리면 되잖아. 일보다 큰 범위에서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 일 따라서 사십오 도 그리고 y축과 마이너스 일에서 만나는 거지. 그럼 기울기가 일인데 얘가 y축과 마이너스 일에서 만나는 대략 이렇게 되는 거고, 정확히 그리고 싶다면 x절편, y절편을 구하는 거지. y절편 마이너스 일이지. x절편 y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y에다가 영 대입하면 x는 일이 되지. 일 콤마 영과 마이너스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이 직선을 그리면 되는데 어디에서? 일보다 큰 범위에서만 그리면 돼요. 그래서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그럼 얘도 또, 똑같이 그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x이고 얘랑 얘랑 여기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그러면서 y축과 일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면 돼요. 얘가 일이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러한 그래프가 된다. 이의 그래프와 y는 삼분의 케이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지난 시간에 이 비슷한 문제 풀었던 것 같은데 y는 삼분의 케이엑스니까 이 직선의 특징이 뭔가요? 이 직선은 어디를 지난다? 반드시 원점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원점.
아,
직선이지. y절편이 영이니까.
네.
그래서 얘를 지나고 얘를 지나는데 얘와 두 개의
아니, 알았다니까. 죄송해요.
똑바로 안 돼. 허리가 아파. 이런 경우가 되겠지.
허리 안 아픈데?
아프게 똑 부러 다리. 이렇게 되면 두 점에서 만나죠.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럼 얘가 어, 나 풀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안 풀었어요.
안 풀었어.
아니에요.
그럼 얘가 두 점에서 만날 때는 이때도 두 점에서 만나고 만나나?
안
아니요?
안 만나네.
만나네.
그치? 얘는
어, 두 점이에요.
어디가 두 점이에요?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
원점 포함해서?
원점은.
이 직선과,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 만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봐야지. 얘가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고, 만나지 않는 경우는 얘랑 평행할 때겠지. 그러니까 이 노란 선이 이걸 얘랑 평행하게 되면 만나지, 한 점에서 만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요 점을 지날 때에도 한 점에서 만나겠지. 그래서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에는 두 점에서 만나겠지. 맞아요? 그러면 이때의 기울기를 찾자. 이때 기울기가 몇이야? 이 기울기와 똑같은 거 아니야?
삼분의 K.
아니죠. 이 직선 여기 있잖아.
일,
일이네.
일이지. 그리고 이때는 몇이야? 완전히 누워있을 때 기울기 몇이라고 불러?
영.
영.
영이지. 따라서 삼분의 k가 삼분의 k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삼분의 k가 기울기잖아요. 따라서 양변의 모든 항에 삼을 곱해주면 영, k, 삼. 다 됐죠? 문제.
네, 그럼 지금 이게 수업의 마지막 타임인가요?
응.
아마도 아홉 시 이십 분에 끝나는 건가?
응.
음, 수업이 아홉 시 이십 분에 끝나고 나머지 마지막 타임이 자기조학습이라는 거지.
왜요?
네? 아니,
열 시에 끝나.
지금 수업이, 그러니까 수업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그 수업의 마지막 타임이라고요.
음. 아니요, 한탄
마지막 타임 아니에요?
마지막 타임이죠.
처음부터 세 시간 다 했잖아요.
맞아.
처음은 문제풀이 시간이었다고요. 테스트 시간이었다고요.
아니, 그럼, 아.
다음 주에 유리함수 본다며.
응.
무리하면서
무리함수까지 언제 할 거야?
응.
이렇게 수업을 안 하나 그러면.
그래요.
대가리 떨리는데.
아, 실제로 그렇게 많이 수업 안 했잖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문제 푼 거밖에 더 했어?
수학이잖아요.
미안해, 수학이어서. 잘못했다.
체력 소모하고.
머리 쓰면 쌤 배가 고파져요.
맞아.
아,
약간 어이없어.
으아.
사탕 먹을래.
우리 그때 우리 그때 고기 얼마나 먹었어?
먹어. 사탕 드세요.
아니. 쌤, 저희 그때 고기 얼마나 먹었어요?
맞아, 얼마나 많이 먹은 거야, 우리?
어, <laughs> 진짜. 말도.
많이 안 먹었는데?
어, 근데
맞아, 많이 안 먹었어.
나도 많이 안 먹었는데?
나 진짜, 진짜 얼마 안 먹었는데?
맞아.
왜 돌아다니다가.
이 일도 안 보태거나 빠지지 않고 그게
배고픈
아, 진짜.
몇, 몇 근 샀어요?
오십 근이에요. 오십.
그러니까 다 나중에 추가된
오십 근이면 뭐
한 근이 육백 그램이잖아요.
것까지? 응.
한 근이 육백 그램.
나 하덜덜 그네.
일 인분이 이백 그램 아닙니까?
다 먹어, 다 먹어.
아우.
오십이니까 오, 육에 삼십에 둘, 삼만 그램 먹은 거예요.
대충 다.
처음에 많이
아니, 다 해서
그럼 아, 다 합해서?
백오십이 분.
오십 근이니까 오십 근이.
오십 그램밖에 안 먹었어요?
우리 오십 그램밖에 안 먹었어?
야, 보통 그 삼겹살집에서 일 인분이 몇 그램이야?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많이 먹은 거야?
이백 그램.
이백 그램이야. 일 인분이. 삼겹살집에서.
한 사람당 육백 그램 먹지 않아요?
배고파.
몇 명이서 먹었는데 그거?
니네 얼마나 먹었는데?
거의 한 많이 안
근데 진짜 우리 많이 안 먹었어.
삼, 사십 명 되지 않았어?
먹었어.
오백 그램이 별로 많은 거야.
진짜 한 영 점 오 인분도 안 먹었는데 난.
아,
나도.
그냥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맞아. 그리고 애, 굽자마자 지네끼리 다 먹어갖고 먹을 게
인성이 뭐지? 맞아. 남,
아,
없었어요.
남자애들.
남자애들이 지네끼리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번호는 우리 건데.
굽고 바로 입으로 시켜.
그니까 그냥 살코기가 피가 안 보이자마자 먹어.
이렇게 먹어. <laughs> 집게로 집어먹었어, 걔.
삼십 명이서 먹었어요, 그거를?
더 했을걸?
더 많았어.
쌤 사람이 얼마나 왔어요?
몰라, 세보질 않았어.
많이 없었는데?
근데 우리만 해도 열 몇, 거의 한 스무 명 됐던 것 같은데?
초육부터 고일까지니까 많지.
꽤 많이 온 것 같은데, 애들은.
근데 막 애들 데리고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맞아. 아, 그.
자, 유리식 봅시다.
드디어
유리식에서는 그러니까 분수꼴로, 그런데 그러니까 A, B로 생각하지 말고 다항식분의 다항식꼴, 다리 좀 올리지. 공부하는 교실인데 좀 긴장하고.
싸가지 없는.
다항식분의 다항식꼴로 이루어진 식을 우리는 유리식이라고 불러요. 유리식. 응? 유리식. 유리식의 성질은 이게 뭘 뜻하냐면 두 다항식이 있는데 같은 다항식을 분모 분자에 곱하여도 그 분수식의 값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지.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뭘 하는 걸까? 이걸 왜 배우는 걸까? 이걸 통해서 우리는 나중에 통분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지. 그리고 얘는 뭐야? 두 다항식으로 이루어진 유리식이 있는데 같은 다항식으로 나누어도 분수식의 값은 변하지 않는다. 이건 뭘 이용해서 이걸 하는 거야? 이걸 왜 배우는 거야? 이걸 약분이라는 걸 하는 거지. 약분이라는 걸 하는 거지. 예를 들면 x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삼분의 일이라면 얘를 통분을 하기 위해서, 이거 유리식 유리식이잖아. 통분을 하기 위해서 얘와 얘의 최소 공배수 몇으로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 얘와 얘는 공통의 인수가 없으니까 이 둘을 그냥 곱하는 거야. 그게 최소 공배수야. 그러면 분의 여기에는 뭘 곱해줘야 이게 되는 거야?
플러스 사.
그렇지. 그래서 x 플러스 삼을 곱하고 여기도 x 플러스 삼을 곱하는 거지. 이게 바로 여기서 이용된 성질이라는 거야. 이래서 이걸 배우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는 그러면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뭘 곱해줘야 돼? x 플러스 일을 곱해줘야 되지. 여기도 x 플러스 일을 곱해줘야 되지. 그러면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 알겠지?
저거 전개 안 해요?
아, 이거 전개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네.
네?
그 다음 예를 들어서 x, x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어? 이때는 이때는 어차피 분수식, 유리식끼리 곱한다는 뜻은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할 거 아니야? 따라서 분모와 분자에 있는 공통의 인수들은 약분이 가능한 거지. 그래서 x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삼이 두 번 곱해졌으니까 한 번은 약분이 되겠지. 하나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워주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 x와 여기 x도 약분이 되겠지. 따라서 이게 x 플러스 이분의 이 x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뭐가 아니 x 플러스 삼.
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용된 성질이 뭐야? 요거랑 요거랑 한 게 바로 이거란 얘기야. 같은 방식으로 나누어도 분수식의 값은 변하지 않는다. 쉬웠던 네, 안 해도 돼.
정리하지 말아요?
아,
배 아프다.
끝나.
아니 아니.
그거 아니네?
음.
기름 묻었다.
아니야, 크림이야.
아!
쌤 손땀이고.
아!
진짜 아니야.
아, 존나 맛있다.
아, 진짜, 진짜.
나 기름 안 나와.
은서은서한데.
나 요즘에 기름 안 나와, 겨울이라서.
나 맨날 유분 크림 바르거든?
아야, 아파.
기름 안 나와가지고 요즘 유분 크림 바르는
왜 하는 거야?
아파. 너무 빨리.
거야.
더 많이 나온 거 아니야?
많이 안 나와. 아파. 나 거울 줄 알아.
개웃겨.
안 나와. 아니라니까.
아파. 아, 아파. 거 싫어.
분칠해줄게.
짜증나.
자. 오, 강력한데? 아주. 지문 생겼어.
아, 뭐.
씨,
쌤 큰일 나.
자, 이 대 삼은 삼분의 이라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A 대 B는 C 대 D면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다 해서 A, 에이디는 비씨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 이거를 분수식으로 나타내면 B분의 A는 D분의 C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이 대 삼은 사 대 육이잖아. 맞아요? 그럼 얘를 분수식을, 분수식으로 등식을 나타내면 삼분의 이는 육분의 사. 맞나요?
네.
그리고 대각선으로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십이는 십이 이렇게 되지. 이 대각선으로 곱하는 게 곧 뭐야? 삼과 사를 곱했으니까 내항끼리 외항끼리 곱해도 같다 이런 얘기지. 그치?
예.
음. 그 다음 이분의 삼은 사분의 육은 팔분의 십이. 맞나요?
네.
아니야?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자, 분모끼리 다 더해보세요. 이 플러스 사 플러스 팔
통분 안 해요?
이걸 왜 다 좋아?
왜 더해요?
더해보시라고요.
네.
알겠어요.
십삼
십오,
분 자끼리 또 더해보세요.
십이, 십사,
몇이 되나요?
십사 분의
십사분의
십사분의
이십일.
이십일,
어? 약분하면 이분의 같네요.
이분의 삼.
우와!
이런 걸 B.